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함께합니다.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일 절을 보겠습니다. 교회 지도자는요, 늙은이, 이 절 늙은 여자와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초대 교회는요, 어, 가정교회였기 때문에 가정에서 대하듯이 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늙은이라는 단어보다는요, 좀 어른이라는 단어로 바꾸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사회는요, 어른 중심 사회였고 남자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남자가 아무리 중심으로 살아온 남자도 나이를 이기지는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와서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서 아버지처럼 어머니처럼 아, 이해하고 덮어주고 하는 일들을 해가라. 예, 예. 교회 안에서 어른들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요즘 젊은이들이 어른들을 꼰대라고 비하하는데 좀 우리 교회에서는 어른들을 좀 존중하고 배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나는 또 인격이라고 생각해요. 인격적으로 우리 젊은 청년들은 인격이 되어 있어서 어른들을 꼰대라 부르지 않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하는 모습이 우리 교회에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이 절에 있는 말씀 볼까요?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당시 여자들은, 자매들은 인권이 없었습니다. 남자들이 함부로 대하는 경우가 많았겠지요. 여자들을, 교회 안에 있는 자매들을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함부로 대하지 말고 깨끗하게 여동생을 대하듯이 그렇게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네, 여동생을 대하듯이 매너 있이 대하라. 그러니까 그 여자들 우습게 보는 그런 세상 사람들처럼 하지 말고 정말 동생을 대하듯이 매너 있이 자매들을 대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교회는 되게 신사적인 교회였다고 볼 수가 있죠. 신사적이고 매너 있는 교회였다. 좀 교회가 우리도 이런, 어, 거룩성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막 세상에 있는 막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존중해주고 배려하고 매너 있는 최고의 매너 집단이 되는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가 만들어 갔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삼 절입니다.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이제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가 오늘 이제 삼 절부터 나오고요. 이 오 장의 전체적인 핵심은 이 삼 절부터 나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앞에 부분을 붙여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요, 과부 구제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요, 과부 문제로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문제였느냐 하면요, 과부들을 도와줬어요. 그런데 히브리파 과부하고 헬라파 과부의 구제의 횟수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헬라파 과부들이 아, 히브리파 과부에 비해서 우리가 좀 말이 좀 홀대를 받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겠지요. 근데 이것이 점점 확산되어 가면서 이것이 불평이 되었고 교회 문제로 확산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선한 일을 했지만 결과는 이제 어떤 파벌의 싸움이 돼버리는 것으로 비화가 돼버린 것이 예루살렘 과부 구제의 문제점이었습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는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된 거냐? 참 과부와 그렇지 않은 과부들의 문제가 발생된 거예요. 과부 중에 참 과부 있고 가짜 과부가 아니고요. 조금 살펴보면 그런 거예요. 어, 교회가 우리가 이제 이 과부들을 구제하는 일은 좋은 일이잖아요. 그렇지만 좋은 일을 했다고 해서 항상 좋은 평가를 듣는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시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 작은 것을 문제거리로 만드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어, 지금 예루살렘 교회와 에베소 교회가 분명히 선한 일을 했어요. 어려운 과부들을 도왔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그것이 교회 문제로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지. 예루살렘 교회도 풀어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베소 교회도 하나의 푸는 예시를 사도 바울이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가 아, 이렇게 뭐 구제하는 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힘들고 말 많으니까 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럼 반드시 어려운 사람을 돕기는 도와야 하는 겁니다. 신명기서 보겠습니다. 신명기서 십 장입니다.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함께합니다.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신 중에 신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고 뇌물도 받지 않습니다. 신 중에 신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신이 요구하는 것을 반드시 지켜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돌보야 하는 것입니다. 고아, 하나님께서 엄마를 통해 아이를 돌보게 하셔, 돌보라고 하셨는데 부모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는 의지할 곳이 없는 거예요. 과부요, 하나님께서는 남편을 통해서 아내가 돌봄을 받게 했는데 남편이 없는 거예요. 의지할 곳이 없는 거예요. 나그네, 하나님께서는 땅을 주셔서 먹거리를 해결하도록 했는데 나그네는 땅이 없는 거예요. 그래, 고대 사회는 사실은 나 먹고 살기도 바쁜 시절, 시대입니다. 사실 넉넉해진 건 최근의 일이에요. 고대 사회는 정말 먹을 것이 없는 시대입니다. 나 먹고 살 게 없는 시대가 고대 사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과부와 고아, 나그네를 먹을 것을 나눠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는 고아와 과부, 나그네들이 좀 불쌍해 보일 정도입니다. 그 정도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 나그네, 그들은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너도 내 백성이고 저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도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부모가 잘난 자식만 내 새끼가 아니고 찌질이도 내 새끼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잘난 너만 내 백성이 아니라 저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도 내 백성이니까 네, 너인, 너가 잘 사는 내가 반드시 저렇게 어려움에 처한 사람은 돕고 살아야 된다. 나누어 먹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도 같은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웃사랑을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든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약자를 돌봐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으로 믿는 사람, 예수님을 신으로 믿는 사람은 반드시 약자를 돕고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신의 명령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약자들을 돕고 살아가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